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신약성경 52페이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제자도, 제자의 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는가 하는 그 은혜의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대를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모더니즘 이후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명확하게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정의 내릴 수 없는 시대인 거예요. 그냥 모더니즘 이후의 시대인 거죠. 그럼 모더니즘은 무엇이었냐? 여러 가지 규칙, 제도, 전통에 있어서 그것을 잘 확립한 시대가 여러분 모더니즘 시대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가르치고 아이들은 배우고 어른은 말하고 아이들은 따라가고 이런 여러 가지 질서가 있었던 것이 모더니즘이었어요. 그런 교육 방식에 그게 잘 녹아나죠. 근데 시대는 포스트 모더니즘인데 사실 학교는 여전히 모더니즘적인 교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여러 가지 철학과 세계관이 충돌되면서 지금은 학교도 무너지고 학생 인권도 무너지고 교권도 무너지고 그냥 저마다 다 무너져 버린 시대가 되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정의 내리지 못하는 시대, 그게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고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전에 모더니즘 시대 때는 스승들이 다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스승을 따라가고 스승의 철학을 배우고 나는 어떤 계열에 있어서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그런 것마저 다 사라져가지고요. 스승이 실종된 시대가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시대의 참된 스승은 무엇이냐면 돈밖에 없어져 버렸습니다. 돈이 전부예요.
최근 들으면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많이 듣는데 참 많이 강팍해졌구나라는 사건 사고들을 많이 듣습니다. 한 아이가 소아과를 갔는데 그 선생님이 귀지를 파다가 귀에서 상처가 났대요. 귀가 상처가 나가지고 상처가 난 상태에서 이렇게 선생님을 잘 소독을 하고 애를 돌려보냈는데 어떻게 아이 귀지를 파다 애를 상처를 줄 수 있느냐 해가지고 부모가 각각 1,000만 원씩 그 의사를 고소했습니다. 정말 소아과가 진짜, 야, 그 부모님이 고소했다라는 건, 각각 고소했다라는 건 법조계 출신이라는 거겠죠. 대충 이 시대가 뭐 자기 자녀 다 귀하죠. 그런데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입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스승이 왜 중요하냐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아, 네, 그 말씀에 따라 가겠습니다 라는 스승과 제자의 이런 규칙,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에는 그게 지금 존재되지 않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어찌 보면 가장 슬픈 건 젊은 세대입니다. 젊은 세대는요, 이제 스승, 선생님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헤매고 갈등하는 건 그 선생과 진짜 스승을 찾기 위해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헤매이고 찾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안 교회가 그 스승과 선생의 역할을 섬김으로 잘 했으면 좋겠고, 우리 평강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요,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얘들아, 우리 어떤 산에서 모이자, 그 산에서 만나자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산의 이름은 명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이곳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익숙하게 갔던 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거기서 보자, 그 산에서 보자 라고 얘기한 거 보니까 다 제자들도 알아들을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익숙했던 장소였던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 산은 감람산이라고 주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때요, 그 산에 기도하러 자주 가셨거든요. 누가복음 22장 39절 보면 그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이 기도하러 무슨 생각을 하러 여러 가지 그 발걸음을 항상 습관에 따라 감람산으로 가셨던 걸 제자들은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그 산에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남을 하려고 했습니다. 11 제자와 다른 사람들은 그날이 예수님과 마지막 만남인 줄은 사실 꿈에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기서 보자, 그러니까 그냥 갔던 거예요. 같이 간 사람들 중에는요, 예수님을 여전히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이걸 의심하는 사람들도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자 이제 예수님을 믿었겠죠. 그 모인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명령, 마지막 부탁을 하시는데요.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사도행전 1장과도 이어져요. 먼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수여받았다라고 하시죠. 이건 천지를 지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권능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그 창조적 능력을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건 지금 예수님이 원래는 없었는데 하나님께 그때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겼다라는 것과 이제 예수님이 그 맡은 창조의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너희는 제자들과 거기 모인 사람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을 또 전해준 그 모든 역사 속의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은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새롭게 만드는, 그 사람을 새롭게 만드는 창조적 능력을 이 땅에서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분부하고 가르친 것이 무엇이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하고 가르친 것을 지키게 하라고 하셨잖아요. 분부하고 가르친 게 무엇이죠? 딱 한 줄로 이야기하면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제자를 삼는 건 여러분 그냥 내가 지도자가 되고 어떤 정치인이 되고 목회자가 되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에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며 서로를 섬겨야 하고 사랑하는 스승이 되라고 하셨어요. 남을 섬기는 자들을 이 세상에서는 노예, 이 세상에선 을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들이 갑이요, 그들이 스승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상에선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논리예요. 그러한 마음으로 너희들이 제자가 되었으니 다른 이들에게도 예수님이 너희를 섬긴 것과 같이 너희 또한 다른 이를 섬김으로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잘 이해가 안 되죠. 스승과 제자는 스승이 일방적으로 제자에게 알려주는 건데 하늘나라의 스승은 제자를 일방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를 삼을 때에는 반드시 그들에게 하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서 그들이 이제는 세상의 스승, 세상의 높은 자가 되려는 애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섬김을 드러내는 자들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라는 걸 회중 앞에 공표하라는 것입니다. 세례는 여러분 거듭남을 의미하는 것인데 여러분 어떻게 다시 태어난 건가요? 어떻게? 대접을 받는 자가 되고 싶은 그 마음, 이 세상에서 높임 받고 싶었던 그 마음, 부자 되고 싶었고 인기인이 되고 싶었고 그런 마음에서 이제는 다른 이들을 높여주고 다른 이들을 섬겨주고 그들을 섬기는 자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전과 후가 완전히 바뀌니 다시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절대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사도행전 1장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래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것과 너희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그토록 말씀하셨던, 그 전부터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셨던 그날, 그 약속의 날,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마지막 날이 성령님께서 오시면 완성됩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어봐요. 아, 이제 그때가 끝이구나 라고 생각해요. 그 질문에 예수님은 그 때와 시기는 아버지가 하실 것이고 너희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권능이, 성령님에서 의한 권능이 막 갑자기 이상한 말을 막 해야 되고 그냥 막 안수했더니 막 죽은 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나거나 막 아픈 사람들이 다 낫고 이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권능이 바로 창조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권능을 얻은 그들은 모든 족속에 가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하며 반드시 그렇게 증인이 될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오염시킨 그 아담들, 그 아담의 군상들이 세운 자리를 교회가 들어감으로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걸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자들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런 자들의 등장을 이미 예수님 오시기 이전부터 이사야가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35장 1절부터 10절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내용이 참 장황하고 많은 것 같지만 이 세상의 모든 질고와 수고, 두려움, 아픔에 묶인 그 괴로움에 살고 있는 자들에게 메시아께서 오셔서 자유를 주실 것이고 그 자유를 얻은 사람들은 이제 슬픔에서 기쁨으로, 탄식에서 희락으로 변하게 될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이 대상이 누구예요? 교회예요. 예수님을 만난 자들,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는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교사를 생각할 때에 교회의 한 직책을 맡은 자들로만 생각을 하죠. 물론 특별하게 어린 영혼들을 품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에 힘쓰고 노력하는 교사분들을 교회는 더욱더 격려하며 더욱더 기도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의 권능을 부여받은 교사들이에요. 이건 당신의 일, 이건 나의 일. 다시 구분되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좀 더 탁월한 분들이 계시고 언변이 뛰어난 분들이 계시며 많은 분들에 있어서 섬기는 걸 잘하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지요. 그러나 본질적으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의 권능을 지금 예수님으로부터 수여받은 존재들이에요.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서. 그 너희가 옆에 있는 이분들인가? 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거듭남으로 증인이 되었고요. 이제 우리는 스승으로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거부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을 경험했고 내가 그 안에서 세례를 받고 성찬식에 참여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나의 이 모습에서 내가 이 세상에서 창조적 권능을 내가 감히 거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럼 끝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어요. 너는 내 것이다. 끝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구원하기로 작정된 자들은 결단코 놓지 않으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회복의 창조권이 수여되었습니다. 그렇게 교회는요, 더 이상 내 이름을 이 세상에 드러내려고 애쓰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나 이렇게 잘해, 나 이렇게 뛰어나, 나 이렇게 잘 살아, 이런 걸 자랑하는 사람들에서 하늘의 이름으로 사는 존재들로 바뀌었고, 우리가 세례를 거행할 때 자신의 이름이나 교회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삼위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의 거듭남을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가 되었듯이 이들 또한 그렇게 거듭난 자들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배울 수 있도록 우리는 말과 행실로 가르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를 삼는다라는 것은 내가 스승이 되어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이 사람, 이 제자에게 전수해 준다라는 뜻이죠. 예수님을 아는 자만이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아는 분량만큼 내 제자에게 쏟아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스승과 제자는요, 같은 목표를 가지고 만난 사람들입니다. 축구를 너무 잘하고 싶어. 이 사람이 허재를 찾아가서 저 축구 좀 알려주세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난 농구인데? 하승진 선수 찾아가서 저 축구 잘하고 싶어요. 의미가 없죠. 축구를 잘하고 싶은 사람은 축구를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스승은 그 길을 먼저 간 사람일 뿐 스승과 제자의 길은 동일해요. 우리는 하늘의 그 길로 인도하는 스승이자 이 세상에서 배워가고 있는 제자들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목표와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고 계십니까? 내가 지금 따라가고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분류죠? 그 사람을 보면 그게 보이잖아요. 여러분, 명심보감 제12강 성심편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왕량이 말하였다. 그 임금을 알고자 한다면 먼저 그 신하를 보고, 그 사람을 알고자 한다면 먼저 그 친구를 보고, 그 아버지를 알고자 한다면 먼저 그 자식을 봐라. 임금이 어질고 현명하면 신하가 충성하고 아버지가 지혜로우면 자식이 효도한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요, 먼저예요. 그 사람을 먼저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 주변을 먼저 살펴보라 라고 명심보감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상에서도 이러한 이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무리가 내가 품고 있는 정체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스승 삼아 이 땅에서 하늘의 이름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걸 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이 세상의 만사형통, 부귀영화, 더 높은 곳에 올라가는 고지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가 온전히 따라간다면 그분의 섬김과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희생을 기억하며 그 길 또한 나도 걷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참된 나의 스승으로 삼고 있다면 그 스승의 가르침을 온전히 전하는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을 섬기면서요, 그 섬김으로 그분들을 제자 삼으세요. 이 세상에는요, 이 세상에 지금 땅이 점점 확장, 이 세상의 가치관들이 점점 확장되어지고 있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실종되고 있잖아요. 교계의 지도자들을 통해서도 지금 너무 급속하게 실종되어지고 있는 상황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교회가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해 섬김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나눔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온전히 베풀고 온전히 인애하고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다 실종되어져 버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를 참되게 확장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제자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교사가 되며 참된 증인으로 사람들이 여러분을 볼 때 예수님을 보는 것 같이, 사람들이 여러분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발견하는 것 같이, 그렇게 우리가 비춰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걸어야 될 그 제자의 그 길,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오늘도 그 섬김과 그 희생과 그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그 삶 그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모두가 스승이 되기 위해서 아등바등거리며 저마다 높은 위치 가운데서 자신의 어떤 영향력을 드러내려고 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늘의 방법으로 다른 이들을 섬기며 다른 이들에게 베풀며 다른 이들에게 나눔으로 말미암아 진짜 진리가, 진짜 하늘이 있다라는 것을 삶으로 드러내는 우리 평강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밝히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